안녕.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친구들을 만들어 보았어요. 제 손으로 만들어 보았고요. 자, 그러면은 이걸 소개해 준 다음에 우리는 뭘 할 거냐. 소개해 준 다음에 우리는 제가 들려주는 연극을 볼 거예요. 자, 그럼 일단 소개부터 해볼게요. 이 집은 날개가 달려있고요. 그리고 이 집의 포인트, 포인트는 자, 이 나무입니다. 이 나무가 보라색이라서 예뻐요. 예뻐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여기에 병도 있고 여기에 파란 병도 있고 있고요. 여기에 지키는 예, 바로 토끼인가 다람쥐인가 하는 애완동물이 여기에 있고요. 뒤를 보시면은 이렇게 이 층도 있고 일 층도 있는 그런 집이랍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양동이입니다. 양동이에 그냥 양동이가 아니라 물양동이에요. 물양동이도 있고요. 자, 이번에는 무기입니다. 곡괭이입니다. 안녕, 난 곡괭이야. 곡괭이, 곡괭이는 마인크래프트에서 많이 쓰죠? 그리고 사람은 여자, 그리고 남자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연극 들어갈까요? 그러면은 잠시 기다려주세요. 음, 나는 남자. 음. 여기는 최미녀가 산지. 나는 고객을 받아야겠어. 똑똑. 으아, 깜짝이야. 여기 애완동물 때문에 깜짝 놀라. 똑똑. 어, 누구지? 누구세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이랍니다. 오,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저는 딸기입니다. 아, 이름도 참 특이하셔. 어, 너도 이름이 똑같아. 그런데 사랑이 나와 결혼해주겠어. 아니요, 전 싫어요. 전 결혼할 수 없어요. 전 애완동물 때문에 시집을 갈 수가 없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내가 다이아몬드를 선물로 주겠어. 다이아몬드요? 그래요. 그럼 제가 곡괭이를 줄 테니 다이아몬드를 캐와요. 좋아. 난 최미녀를 위해 반드시 다이아몬드를 캐겠어. 곡괭이! 자, 그럼 떠나지. 여행을 떠나요. 그래서 딸기는 모험을 떠나기로 했어요. 근데 어디로 갈까요? 잠시 후 시작됩니다. 어, 여기 멀리 온 것 같은데. 음, 그럼 이제 다 땅을 파기 시작할까? 그렇게 날개는 땅을 파기 시작했어요. 근데 마침내 다이아몬드를 발견했죠. 오, 그건 다이아몬드. 음, 다이아몬드 두 개만, 두 개만 캐고 가야겠어. 콩콩콩콩콩콩콩콩콩. 다이아몬드 획득. 자, 그럼 이제 다른 다이아몬드도 한번 캐볼까? 자, 콩콩콩콩. 오, 또 다이아몬드. 난 운이 좋은 사람이야. 자, 그럼 이것도 가져가야지. 호짜, 호짜, 호짜. 자, 그럼 다이아몬드로 다시 미녀의 집으로 고, 고. 그렇게 딸기는 다시 집, 미녀의 집으로 가기 그랬어요. 잠시 후 또 시작합니다. 오, 미녀 나왔어요. 어? 다이아몬드는 캐왔어요? 여기 있었어. 어, 다이아몬드, 내가 사랑하는 다이아몬드. 고마워요. 그럼 약속대로 결혼해줄게요. 뚠뚠. 그럼 곡괭이를 저리로 가고. 그럼 우리, 아, 내 팔! 괜찮아요. 다시 조립하면 되죠. 조립 시작.
어, 그럼 한번 뽀뽀나 해볼까? 그럼 우리 여기서 살아요. 그래요. 이 잠깐만요. 그럼 당신이 시집을 가면 애완견은 어떻게 하죠? 애완견은 저희 어머님께 부탁하면 되죠. 어, 그렇군요. 하하하하. 아하하. 어, 아하하. 자, 그럼 이제 이야기가 끝났으니 그럼 이제 다시 보러 가볼까요? 와, 그럼 이야기가 끝났네요. 자, 그럼 이야기가 끝났으니 이제 놀아볼까요? 그냥 소개만 해주고 이야기만 들으면 재미가 없죠? 그러면은 그냥 놀아볼까요? 좋았어. 구독과 그럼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똥따랑따랑. 자, 그럼 이제 놀아볼까요? 놀아볼까요? 말까요? 놀아볼까요? 말까요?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놀 놀 놀 놀 놀아 놀아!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자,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아야 아! 오, 내 곡괭이 내 곡괭이 내 곡괭이 내 곡괭이 내 곡괭이 어딨어? 너 때문에 내 곡괭이를 잃어버렸잖아. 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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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죄송해요. 밤 밤샐게요. 죄송해요. 그만! 너 정말 이럴 거야. 내 곡괭이가 망가졌다. 그럼 새로 사면 되죠. 난 돈이 돈이 없어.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제 곡괭이를 줄까요? 그건 고맙지. 곡괭이. 곡괭이 여기요. 누가 발로 차는 게 어딨어. 손이 안 닿는데 어떡해요. 아하, 그렇군요. 그럼 빨리 가세요. 좋아. 그럼 나도 발로 차는 거지. 호호!
이상한 아저씨가 있어. 아, 나는 물 좀 먹어야겠다. 물양동이랑 먹고. 아, 다 먹었다. 그럼 우리 애완견을 보러 가볼까? 응, 우리 애완견. 음, 안녕. 너의 이름을 지어줄게. 얘 이름은 몰라지요? 음, 그건 댓글로 알려주세요. 댓글, 댓글. 동영상 밑에 좋아요 버튼 밑에 댓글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신청하셔서 거기에 눌러서 거, 거기서 뭐를 써주셔서 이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댓글, 댓글, 댓글 줘. 댓글! 나 댓글 먹을 거야. 일, 일단 대충 이름을 지어볼게요. 음, 넌 그냥, 넌 그냥 넌이라고 부를게. 아직 <laughs> 이름이 안 지어졌어. 어, 난 그러면은 이 핑크색 물약을 먹어야겠다. 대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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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나무. 음, 다시 고쳐볼게요. 음. 파리바게뜨는 너무 좋아. 나는 엄마가 제일 좋아. 난 엄마가 제일 좋아. 자, 고칠 때 동안 빠이빠이. 자, 다 고쳤습니다. 제가 맨날 이렇게 멈출 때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laughs> 웃겨주려고요. 엄마 보고 있지? 엄마 보고 있지? 어? 응? 엄마, 나 이거 먹을 거야. 여기를 먹어야 돼. 응. 엄마, 나 손 먹을게.
<laughs> 자, 그러면은 이 물약을 발라요. 발라 발라 발라. 물, 물 아니야. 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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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 안 바르는다. 자, 그럼 발라요. 발라서 초미녀가 될 거야. 음, 초미녀가 돼. 초미녀가 되라. 자, 그럼 초미녀가 되기까지. 저 초미녀가 됐습니다. 초미녀, 내가 초미녀야. 난 초미녀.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야, 내가 초미녀가 됐잖아. 저 아저씨 꼭 복수하고 싶어. 일단 여기다가 어, 빠져나오면 안 돼. 여기다가 정리를 좀 해봐야겠다. 킹킹 콩콩 진짜. 애완동물아, 잘, 잘, 잘 있어. 으, 저 아저씨 복수할 거야. 곡괭이 어딨어? 곡괭이. 곡괭이로 널 부숴주마. 이 아저씨 정말. 곡괭이. 너를 소환할 때가 됐구나. 이제 곡괭이! 아, 아, 잠깐만요. 됐다. 곡. 아, 잠깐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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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휴, 정말 유치해. 아저씨! 왜 그러니? 아까 저한테 뭐라고 하신 거예요? 내가 뭘? 안 되겠어. 곡괭이로 때려야겠어. 야! 왜 그러니, 꼬마야? 간지럽기만 안 돼. 이야! 아! 이, 상대가 만만치 않아. 집은 저리 가. 자, 그럼 상대. 메리고 화잇! 핫!
날라, 날라차기! 날라차기! 제법이고. 그럼 나도 어, 내가 이겼지, 내가 이겼지. 목말라니까 물도 마셔야지. 다 마셨다. 에휴, 저 아저씨가 정말. 에짜, 에짜. 아, 절로 가. 자, 그럼 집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아, 정말 힘들었어. 곡괭이는 어디다 놨지? 곡괭이를 빼서 여기 위층에 올려놔야겠다. 아, 정말 힘들어. 내가 없으면 하루가 바로 지나치지 않는다고. 내가 없으면 하루가 지나치지 않아. 내가 없으면 나 다음 날이 있지 않아. <laughs> 그런다니까. 어. 아, 무술도 배워야 하니 정말 끔찍해. 하, 이렇게 끔찍한 걸 왜 어머니들은 아, 무술 아, 아, 그래도 무술을 다녀야 해. 친구도 많이 사귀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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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왜 그러니? 엄마 왜 이렇게 털복숭이가 됐어? 엄마는 원래 털복숭이잖니. 거짓말 치지 마. 거짓말 치지 마. 어머, 넌 뭐라고 했니? 아, 아, 아니에요. 흠, 이상한데. 그럼 엄마 가볼게. 네. 오빠! 동생! 응? 왜 굴러, 누나? 너는 맨날 왜 자동차만 타고 다녀? 집 더럽게. 응, 내 마음이야. 이씨. 너 그럼 빨리 가!
아, 언니, 언니밖에 없네. 언니. 응. 언니는 왜 맨날 왜 저 인형을 갖고 다니는 거야? 응? 언니 마음이지. 왜 너는 마음에 안 들어? 아, 아니야, 마음에 들어. 그럼 언니 가볼게. 하, 아무도 내 얘기를 들어줄 사람이 없네. 아, 아빠가 있었지? 아빠! 왜들? 아빠, 나 이제 태권도 안 다니면 안 돼? 뭐? 음, 고민해보지. 좋아? 진짜? 그럼 좋지. 고민해볼게, 아빠가. 예! 이제 옷을 안 다녀도 되니까 먼저 피부 정리를 해야 되는데 뭘 여기 없지? 아, 피부 정리를 하려면은 물이 필요해. 핫차차차. 아, 아, 물을 잔뜩 먹어야 돼. 아, 아, 물 뱉었어, 물 뱉었어. 다시는 이런 거 먹기 싫어. 하. 잠깐만, 무술이 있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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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닐 수 있네? 응, 난 무술을 더 다닐 거야. 아빠, 나 그냥 무술 다닐래요. 오, 그래, 잘 됐다. 그냥 무술을 다녀. 좋아요. 근데 내 인형은 어디로 갔지? 내 인형. 핫. 일단 무술부터 배우자. 차, 차. 오랜만에 미술하니. 미술해도 난 미술은 제일 싫어. 핫. 아, 근데 미, 아, 근데 훈련을 했더니 배가 고프네. 아, 내려가가지고 밥 좀 먹어야지. 컷! 컷! 아, 뭐 먹을 게 있나?
응. 토끼야, 뭐 먹을 게 있니? 그치, 그치, 그치. 뚜뚜뚜. 어, 뭐라고 쿠키가 있다고? 그럼 진작 말해줘야어야지. 그치, 그치. 뭐 내가 안 왔다고? 응, 응. 그건 그렇고 빨리 쿠키나 줘. 여기 있잖아. 큐큐. 어, 알겠어. 마인크래프트는 막 이렇게 손에 들고 뭐 누르면은 <laughs> 이렇게 먹잖아요. 엄청 빨리 먹는, 엄청 만, 빨리 먹는 캐릭터들. 내 인형, 내 인형. 어, 인형이다. 내 인형, 내. 이제부터 얘 인형이야. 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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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자. 그런데 이제 수면 안 할 것 같아. 아빠, 내일 학교에 가야 되는데 이제 뭐 하지? 학교 짐 싸야지. 짐? 학교에 짐이 있어? 응, 당연하지. 내일 개학하는 날이니까 빨리 일어나야 돼. 네. 응, 학교에 준비물? 음, 난 그런 거 몰라. 그냥 다 챙기면 되지 뭐. 이 물이랑 못 마를 수 있으니까 이 물통이랑 그리고 곡괭이 그리고 내 친구, 내 인형, 같은 친구, 애완동물을 가져가고 그럼 되겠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핑크색 물약 가고 그리고 파란색 물약도 챙겨야겠다. 아, 챙기니까 너무 배가 고파. 아까 먹었던 쿠키 먹어야겠다. 아, 배불러. 다음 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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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맞다. 오늘 학교 가는 날이지. 아, 빨리 학교 가야겠다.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아휴, 학교 가나? 아, 지각이잖아.
오늘 나 지각한 적 한 번도 없는데 작년에 작년에 한 번도 안 했는데. 음, 어떡해. 지각했네. 안 되겠다. 그냥 집으로 가야겠다. 자, 그럼 이제 놀았으니까 빠이빠이. 아, 잠깐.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달랑달랑. 그리고 댓글 많이 달아줘. 구독과 좋아요 꾹꾹. 그리고 알림 설정 딸랑딸랑 해주시고요. 구, 그리고 댓글 많이 달아줘. 자, 그럼 빠이빠이.